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국민의힘 당원 게시판 여론조작 게이트와 관련해 한동훈이 자신에 대한 윤리위원회의 제명 결정에 대해 조작감사에 의한 제명이라고 주장하면서 국민과 함께 민주주의를 지키겠다라는 말도 안 되는 뻔뻔스러운 궤변을 늘어놓자 비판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김성회 전 대통령실 비서관은 오늘 한동훈, 네가 지키려는 민주주의가 쥐새끼처럼 뒤에 숨어서 이삼십 년 돌봐준 형님 부부 음해하고 패륜 험담 늘어놓을 자유를 말하는 것이냐, 아니면 여론조작 드루킹 범죄를 저지를 자유를 말하는 것이냐라고 직격탄을 날렸습니다. 김성회 비서관은 또 한동훈 징계는 여기가 끝이 아니다면서 사법당국에 고발해서 엄중한 법의 심판을 받게 해야 하고 여론조작 가담, 증거인멸 등 공범들에 대해서도 추가적 조치를 취해야 하고 윤리위원회 명단 유출과 협박에 대해 철저한 진상규명이 이루어져야 하며 조중동의 간섭을 건절시키고 당원 중심의 자주적 독립정당을 만드는 계기로 삼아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김성회 전 비서관은 어젯밤 국민의힘 윤리위원회에서 한동훈 당 게시판 사건과 관련해 제명이라는 중징계 처분이 내려졌다. 이번 윤리위원회의 결정은 당의 최고위원회에서 최종 의결을 거쳐야겠지만 제명이라는 중징계 처분이 뒤바뀔 가능성은 없다. 따라서 한동훈 당 게시판 사건은 일 년 삼 개월 만에 일단락이 지워지는 셈이라고 평가했습니다. 그는 이어서 하지만 그것은 일단락일 뿐 완결이 아니다. 추가적인 조치가 남아있기 때문이다. 한동훈은 윤리위원회의 의결에 대한 입장으로 민주주의를 지키겠다고 말했지만 당대표라는 인간이 쥐새끼처럼 숨어서 자기를 돌봐줬던 윤 대통령 부부를 향해 비열하고 패륜적인 비난을 일삼고 친한계 언론을 동원해 여론조작을 한 것을 민주적 행위로 생각할 국민은 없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김 비서관은 박민영 대변인 말대로 뒤에서 숨어 여론조작을 한 드루킹은 민주주의가 아니다라는 것이 상식이기 때문이다. 즉 한동훈의 당 게시판 사건은 김경수의 드루킹 여론조작 사건과 같이 당의 디지털 업무를 방해한 업무 방해행위이자 민주적 여론 수렴을 방해한 반민주적 범죄행위이기 때문이다. 한동훈이 민주라고 한다면 반민주적 업무 방해 행위가 민주적 행위가 되는 것이 아니다라고 강조했습니다. 한동훈이 민주라고 한다고 반민주적 업무방해 행위가 민주적 행위가 되는 것이 아니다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나아가 한동훈의 반민주적 범죄 행위는 사법처리 대상이 되어야 한다. 만인은 법 앞에 평등이란 것은 법치주의의 제일 원칙이다.
그런 법치주의 제일 원칙을 허물고 재판을 받지 않으려는 자가 반미 친중 매국노 이재명이라면 당의 업무를 방해하고 반민주적 여론조작 행위를 해놓고도 당무감사를 방해하고 당을 사유화하려 했던 것이 한동훈이다. 따라서 이재명과 한동훈은 똑같은 부류가 아닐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이어서 그렇기에 한동훈의 반법치적 언행에 대해 분명한 단죄가 필요하다. 한동훈의 당 게시판 사건에 대해 강제수사와 함께 분명한 사법처리를 요구해야 한다. 그리고 당 게시판을 다운시키고 한동훈과 진은정 이름의 게시글을 삭제했던 증거인멸 행위와 여기에 가담하며 언론에 여론조작을 했던 공범들에 대해서도 엄중한 책임을 물어야 한다. 한동훈과 공범들의 사법적 책임을 물어야 한다고 역설했습니다. 김 비서관은 아울러 윤리위원회 명단 유출로 당의 업무를 방해했던 행위에 대해서도 진상규명을 진행하고 관련자의 해당 행위에 대해 엄중한 책임을 물어야 한다. 특히 명단 유출과 함께 윤민우 윤리위원장과 그 부인에 대해 온갖 억측으로 음해한 자들, 그리고 윤리위원회가 올바른 판단을 하지 못하도록 협박을 일삼았던 자들에게도 추가적인 책임을 물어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김성회 비서관은 이러한 일련의 과정을 통해 국민의힘이 정통 자유우파 정당으로서 기강이 바로 서 있는 당임을 보여줘야 한다. 조중동 레가시 언론이 함부로 주물 수 있는 정당이 아니라는 것을 분명히 해야 한다. 그리하여 정당의 주인은 당원이며 당원이 모든 것을 결정한다는 확고한 당원 중심 정당을 선언해야 한다. 그렇게 한동훈 사건을 계기로 국민의힘은 자유우파 정당이자 자주적 독립정당이며 당원 중심 정당임을 분명히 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또 박민영 국민의힘 대변인은 한동훈은 지금 온라인 게시글 특성상 키보드질을 누가 했는가를 수사기관이 아닌 한 정확히 특정하지 못하기 때문에 내 명의가 사용되었더라도 아무튼 내가 쓰지 않았다 따위의 궤변을 펼치는 것이라면서 애초에 한동훈의 징계 사유는 직접 키보드질을 했다가 아니다. 한동훈 전 대표를 포함한 가족 명의 계정이 두 개 아이피에서 조직적, 악의적, 계속적으로 사용돼 단계 규정을 위반하고 정당 업무를 방해했으며 이를 언론에 확대 재생산하는 형태로 여론을 조작했으며 들통날 위기에 처하자 조사 중단을 지시해 직권을 남용했고 당원 게시판을 셧다운시킨 상태에서 본인과 아내 진은정 명의 계정의 게시글을 무더기로 삭제해 증거를 인멸한 것이다.
더불어 가족이 있었다는 걸 인지하고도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고 오히려 당 독립기구를 공격 음해한 것은 현직 또는 전직 대표로서의 책임을 방기하고 당의 신뢰를 실추시킨 심각한 해당 행위다. 아무데나 계엄 갖다 붙이며 싸구려 레토릭으로 소모하는 한동훈 전 대표의 모습은 그야말로 수구 구태 정치의 전형이라면서 윤리위가 더 반박할 필요도 없다. 수사 의뢰 진실을 밝히면 그만이다. 법률위의 즉답적 조치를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박 대변인은 또 한동훈이 국민과 함께 민주주의를 지키겠다고 정말 말장난을 늘어놓은 것에 대해서 우리는 드루킹을 민주주의라고 부르지 않습니다라고 따끔하게 반박했습니다. 박민영 대변인은 한동훈이 실패한 이유라는 제목의 글을 통해서 언론과 대중은 탄압받는 서사를 좋아한다. 비주류라는 자체가 수단이 되고 언론을 지렛대로 새로운 서사를 쌓는 것이 실제 유력 정치인들이 체급을 키우는 과정이었다. 이번에도 언론은 한동훈 전 대표를 탄압받는 대상으로 규정하고 정말 많은 무대를 만들어 주었다고 밝혔습니다. 여러분, 지금 정말 한국 언론도 거의 지금 제정신이 아닙니다. 지금 이 영상을 만드는 시점에 조선닷컴에 보면 조선닷컴 톱뉴스가 한동훈이 말하는 정말 말도 안 되는 한동훈의 주장을 지금 조선닷컴이 톱뉴스로 올려놓고 있습니다. 이러니 그 사정을 모르는 사람들은 아 정말 뭐 한동훈이 큰 잘못이 없는데 이렇게 장동혁 대표 체제에서 피해를 입는구나 이렇게 착각하기 딱 좋게 지금 그게 한국의 언론, 이 좌익 언론은 말할 것도 없고 소위 조선동아중앙일보 같은 이른바 조중동이 하는 짓들입니다. 이렇게 한국 언론이 썩어도 단단히 썩어 있는 상태입니다. 박민영 대변인은 그러나 한동훈 전 대표는 정치적 해결을 거부하고 계파를 동원해 단편적 사실관계를 뜯어 조작 운운하며 스스로 가해자의 위치에 섰다. 방송에 나갈 때마다 전 스텝 운운하며 오만방자함의 끝을 보여주었다. 한동훈 전 대표를 두둔하는 기성정치인들의 언행도 마찬가지로 악수였다. 그들 덕에 대중은 한동훈 전 대표가 불상 부당하게 탄압당하고 있다고 생각하지 않는다. 저런 잘못을 저지르고 급기야는 당내 기구를 공격하고 부적절한 마타도어까지 자행하고도 편들어주는 시트가 이렇게 많다는 사실 자체가 기득권 중 기득권이라는 방증이며 대중의 반감을 살 수밖에 없다. 한동훈 제명에 대해 집단 행동하는 국민의힘 정치인들의 모습 전체가 또 한편의 촌극이다.
무엇이 공정과 상식이고 원칙을 바로 세우는 길인지 패거리 기득권 문화를 버리고 냉정하게 성찰해 보길 권한다고 말했습니다. 박 대변인은 또 한동훈 전 대표의 가장 큰 잘못은 당무감사위와 윤리위 소명 절차에 성실히 임하고 잘못을 시인하는 게 아니라 말장난질로 언론 플레이하며 당의 명예를 실추시킨 것이라면서 주지하듯 당무감사위원장을 고소하고 윤리위원 명단을 유출시켜 잡돌이하는 것은 흡사 피고인이 검사를 고소하고 판사들을 인신공격하는 것과 똑같은 망발이라고 질타했습니다. 그는 이어서 한동훈 전 대표에게는 여러 차례 기회가 있었다. 잘못을 바로잡지는 못하더라도 진상을 밝히고 사과함으로써 당원 지지자들의 다친 마음을 조금이라도 달랠 기회가 있었음에도 걷어찬 것은 한동훈 본인이라고 밝혔습니다. 박 대변인은 혹여 가처분 등으로 망신을 자초하는 일은 없길 바란다. 가처분은 절차상 심각한 결함이 있는 경우에만 매우 제한적으로 인용되며 여론조작 등 해당 행위의 실체가 명확하고 당헌당규상 정해진 절차를 적확하게 따른 만큼 법원에서 문제 삼을 소지가 전혀 없다. 그만 정치권을 떠나 자중하며 살아라. 사과하는 법을 못 배운 불쌍한 영혼이나 적어도 본인 때문에 상처받은 무수한 사람들에 대한 부채의식만은 느끼며 살아가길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박 대변인은 또 별개로 한동훈에 대한 수사 의뢰는 반드시 이루어져야 한다. 수백 개 고발건이 병합돼 일 년 넘게 수사가 이루어지고 있으며 업무방해, 직권남용, 증거인멸 은닉 등 중범죄에 해당하는 혐의를 받고 있는 만큼 진상규명에 협조하는 것이 공당으로서 마땅한 책임이라고 국민의힘에 대해서 수사 의뢰를 강도 높게 촉구했습니다. 또 김일성대를 졸업한 탈북자 출신으로 국가보훈부 장관 보좌관을 근무했다가 최근 국민의힘 미디어 대변인으로 임명된 김금혁 대변인도 한동훈 행태를 강도 높게 질타했습니다. 김금혁 대변인은 한동훈 전 대표는 민주주의를 운운할 자격이 없다. 민주주의는 아무나 가져다 쓰는 정가의 보도 같은 것이 아니라면서 당무감사와 윤리위원회의 결정문을 통해 모든 사실이 드러났다. 첫째, 한동훈 자신으로 의심되는 계정을 포함해 한동훈의 가족 구성원 전부가 가담해 비슷한 시기 두 개의 아이피에서 집중적으로 윤 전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 같은 당에 몸담고 있는 동료 의원들에 대해 차마 입에 담기 어려운 욕설로 당원 게시판을 도배하며 부정적 여론을 만들어냈다. 둘째, 여기서 그치지 않고 마치 이것이 대다수 당원들의 의견인 양 여론을 조작했고 친한계를 중심으로 레거시 언론과 미디어로 실어 나르며 왜곡된 사실을 의도적으로 증폭시켰다.
여기서 파생된 언론 기사는 다시 한동훈과 그 주변 인물들에 의해 대통령실과 동료 의원들에 대한 공격 소재로 사용됐다. 이는 심각한 여론조작 행위이며 국민의 알 권리를 유린한 범죄 행위에 가깝다. 셋째, 자신들의 추악한 범죄 행위가 드러나자 증거를 인멸하기 위해 당대표라는 지위를 이용해 당원 게시판에 대한 셧다운을 시도했고 그 과정에서 여론조작에 가담한 계정의 글들은 대부분 삭제됐다. 또한 위법적 여론조작 행위에 대한 당원들의 진상조사 요구를 묵살하며 단 한마디의 사과나 해명조차 하지 않았다. 명백한 업무방해 및 직권남용이다. 넷째, 이 모든 행위에 대해 감사위원회 공식조사가 시작되고 책임 소재를 위한 윤리위원회가 결정되자 조사를 방해하고 윤리위원회의 결정을 무력화하기 위한 목적으로 한동훈 본인이 앞장서서 감사위원장과 윤리위원들에 대한 조직적 핍박과 마타도어를 벌이며 당의 기강을 어지럽혔다. 그 과정에서 이루어진 무분별한 허위사실 유포 역시 책임을 져야 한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김금혁 대변인은 그러면서 한동훈 전 대표는 민주주의의 기본 원칙을 훼손했고 국민의힘을 믿고 지지해주는 당원들과 국민들의 마음에 씻을 수 없는 상처를 남겼다. 당신을 믿고 지지해 주었던 육십이 퍼센트의 당원들에게 조금이라도 미안한 마음이 있다면 민주주의에 대한 모욕은 그만하고 이제 당을 나가라고 촉구했습니다. 여러분, 한동훈이 정말 무슨 민주주의 운운하는데 한동훈이 한 거짓이 민주주의라면 이재명도 민주주의를 말하는 것을 우리가 비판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웬만하면 정말 이재명만큼 미운 놈이 한동훈이고 이 한겨레 엠비씨, 제이티비씨만큼 미운 것이 조중동이다. 이런 말까지 지금 시중에 공공연히 나돌겠습니까? 한동훈에 대한 어, 지금 윤리위원회의 제명결정, 어, 당연히 최고위원회에서 제명결정을 의결해야 되고, 그리고 이와 별도로 반드시 수사 의뢰해서 형사책임도 물어야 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권순활티비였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